카이트 남들 9번 탈 때 나는 7번 더 약한 걸로, 대신에 보드가 커. 그래서 충분히 저걸로 재밌게 타고 나왔습니다. 카이트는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지금 보드 릴을 원터치로 한 번에 장착하는 모습, 한 손으로. C클램프가 걸려 있어서 저걸 안 붙여놔 가지고 지금 붙이는 거야. 저게 공중에는 연이 있는 거고, 지금 이제 릴을 잡는다. C클램프 릴이 자동으로 풀리지. 한 손으로 자동으로 장착하고 저걸 조여. 저게 카이트가 C클램프에 걸릴 수도 있거든. 라인이 확실히 조여서 끌려 들어가지 않게. 그리고 지금 손으로 잡는데 저기에도 원터치로 분리를 시킬 수 있는 shackle이 따로 있고, 당기면 그냥 팍 풀려. 그리고 또 다시 잡아서 집어넣고 한 손으로 잡으면 정확히 그냥 물려버려, 자동으로. 보드에도 하나 있고 안전장치가 저 릴에도 하나 있어.